소띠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소띠는 이제 일반인들이 이 정도까지 공부하면 참 이 정도까지만 공부해도 상당히 수준이 높은 건데, 사람들을 이 명리나 띠로 상담을 하고자 하는 분들은 이 세 가지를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소띠를 소띠로만 알고 있으면 좀 부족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소띠 성향을 세 종류로 알고 있으면 사주팔자를 전체적으로 몰라도 소띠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꿰뚫어 볼 수가 있어요. 외모만 봐도 알 수 있고, 어떤 용모나 옷 입는 거, 어떤 직업 이런 것만 봐도 간단하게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소띠는 이 세 종류 안에 무조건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세 종류를 이렇게 나눠 놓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안 바뀌어요. 그래서 요 부분 이렇게 알고 있으면 대단히 좋다는 거예요. 양띠도 세 종류로 제가 나눠 놨잖아요. 양띠, 사냥띠, 염소띠. 양띠도 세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 기질이 쉽게 바뀌진 않는단 말이에요. 여기서 보시면은 소띠, 코뿔소띠, 사향소띠 이렇게 나눠놨잖아요. 요것도 다 오랜 동안 연구를 해서 소띠를 관찰을 해서 이렇게 나눠 놓은 거란 말이에요. 왜 나눠 놨겠어요? 그러면 빨리 파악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 소띠들은 만약에 이 일반적인 이런 소띠로 살아가잖아요. 이게 어느 날 갑자기 코뿔소나 사향소로 바뀌질 않아. 물론 뭐 이 사람이 엄청난 어떤 상황이 돼서 코뿔소로 잠깐 바뀔 수도 있어. 사향소로 잠깐 바뀔 수도 있어. 근데 그거는 진짜 잠깐이에요. 원래 자기 소의 기질로 다시 또 돌아가요. 그 다음에 여기 코뿔소 있잖아요. 이 코뿔소는 어떤 상황에서 소의 모습으로 살아가기도 해. 그런데 호시탐탐 코뿔소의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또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기질을 알아놓으면, 아, 저 사람 원래 저런 기질로 또 돌아갔구나. 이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사향소라고 있어. 이 사향소 기질이 있는 분들은 거의 그냥 사향소의 모습으로 살아가요. 그럼 도대체 이 사향소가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모르면 안 되잖아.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뭐 다른 데서 또 강의를 했지만 기본적으로 소띠는 음기가 세다 그랬죠. 그래서 자기를 감추고 그다음에 자기 감정을 확 드러내놓지 않고 숨긴다고 했잖아요. 축월하고 축시만 상상을 해보시면 알 거예요. 소의 기질이 어떤지. 그런데 제가 다른 데서 얘기했듯이 이 소띠 여자는 소띠 남자보다는 약간 강한 기질이 있다. 여자가 음기를 쓴다 그랬잖아요. 추운 계절이니까. 그래서 그 양기가 나오는 세월이 되게 오래 걸리지만 저 여자 소띠들은 어린 시절부터 조금 남자 소띠보다는 좀 약간 강한 성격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외향적으로도 보이고 목소리도 조금 더 빠르고 높다고 그랬죠. 그런 기질이 조금 보인단 말이에요. 소띠 여자가 조금 소띠 남자보다는 좀 빠른 기질이 있다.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소띠 성향을 세 종류로 나누면, 물론 이 소띠 성향을 제가 다른 파트에서 정확하게 뭐 자세히 설명을 하겠지만 오늘은 간단하게 이 소띠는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일, 신용, 경리. 경리라는 건 뭐냐면 이제 돈을 깔고 있다 그런 뜻이에요. 자기가 이제 돈을 막 쓰는 게 아니라, 경리가 돈을 쓰는 건 아니잖아요. 가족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이제 주로 이제 이 역할을 주로 남자도 이 경리 역할을 하지만 주로 소띠 여자가 이 역할을 잘한단 말이에요. 주부의 역할을 한다든가, 그 다음에 가족들 구성원들을 배려해주고 도와주고 희생해주는 연결고리 역할을 한다든가, 이런 역할을 하는 일반적인 소의 그 모습이 있단 말이에요. 희생하고 배려하고 인내하고 참고. 근데 이제 여기 코뿔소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소띠들도 있어요. 이 코뿔소의 모습을 보는 순간, 아, 저 사람은 소띠지만 코뿔소로 살아가는구나. 어떻게 눈치채시냐면 이분들은 그냥 일반적인 소띠처럼 이렇게 인내하지 않아요. 아주 경쟁의 달인들이에요. 그 코뿔소처럼 막 다툰다 그럴까요? 경쟁한다 그럴까요? 제가 각축장이라 그랬잖아요. 소의 그 투우처럼, 소싸움하는 소처럼 대단히 저돌적이에요, 이분들은. 그래서 돌진하는 힘이 대단히 강하고, 이런 분들은 그냥 일반적인 어떤 경리나 주부나 어떤 집에 이런 일을 하는 분들이 아니에요. 아주 대단히 개척적이면서도 권력을 또 좋아하고 권세를 좋아하고, 이런 분들은 아주 외향적이란 말이에요. 리더십이 대단히 강하고, 물론 코뿔소니까 소의 기질이 당연히 나타나겠지만 이분들의 성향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런 분들은 일반적인 소의 모습으로 안 살아가요. 그러니까 이 기질이 한번 나타나는 순간 몇십 년이 가기 때문에 이 기질을 알아놓으면 좋아요. 이분들은 무슨 상담을 하겠어요? 우리 가족이 어떠냐 이런 상담 하겠어요, 이분들이? 이분들 그런 상담 안 하죠. 내가 언제 승진하겠냐, 내가 언제 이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느냐, 내가 언제 높은 위치에 올라가냐, 이런 데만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코뿔소의 기질이 있는 순간 이 일반적인 소의 모습하고 전혀 달라요. 관심사도 다르고. 요거를 이해 못 하시면은 일반적인 소띠 기질을 생각하면서 상담하시면 전혀 핀트가, 전혀 포커스가 안 맞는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사향소가 있어요. 이 사향소들은 육체적인 일 전혀 하는 거 싫어해요. 이 사향소는 인기를 먹고 사는 에너지란 말이에요. 모든 12띠 중에 제일 잘생겼고 몸매 좋고 하여튼 옷 입으면 스타일이 확 나오고 아무도 못 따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 사향소의 그 골격과 눈, 목소리 좋은 건 그냥 기본이고 눈웃음, 서양 사람처럼 이목구비가 잘생겼어요. 하여튼 사향소라고 보시는 순간, 근데 이 사향소 기질이 있는 사람들이 주로 남자들은 아주 잘생겼고요. 여자들은 좀 차이가 나요. 여자들은 연기력이 좋거나 뭐 노래를 잘한다든가 뭐 춤을 잘 춘다든가 이런 식으로 주로 많이 있어요. 한번 현실에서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사향소 기질이 있는 분들이 연예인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일반인 중에도 이런 분들이 주로 유흥, 술집. 근데 이 사향소 기질이 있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대부분 이제 어떤 그런 상업 쪽으로 가는 경우도 많이 있고, 하여튼 인기를 먹고 사는 일을 한다. 근데 사향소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남자는 결혼을 거의 안 한다든가 아니면 결혼을 대단히 늦게 한다든가, 그 다음에 결혼을 하더라도 자녀가 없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사향소의 특징이 소띠들이 교육에 대한 중요성을 되게 중시 여기기 때문에 아기를 낳고 그 아기를 직접 안 키우고 유학을 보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좀 더 큰, 하여튼 그 교육에 대한 열망은 대단히 커요. 이 사향소 여자분들이 그 자녀한테는 모든 걸 다 바친단 말이에요. 다 희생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코뿔소 기질이 있거나 사향소 기질이 많은 분들은 외부에서 어떠한 활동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란 말이에요. 코뿔소하고 사향소는. 이런 분들은 자녀가 없는 경우도 많고 혼자 사는 경우도 대단히 많고, 근데 코뿔소든 사향소든 여자 소띠는 무조건 아기를 낳는다고 그냥 보시면 돼요. 일단. 그다음에 그 아기를 키울 시간이 없잖아요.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런 경우 대부분 유학을 보낸다, 이렇게 기억을 해 놓으시면 돼요. 이제 뭐 자세한 거는 다른 파트에서 다시 얘기를 하겠지만 오늘은 소띠를 전체적으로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되고.